그 뭐야, 손 보여줘.
감자.
고구마네, 고구마?
고구마.
그거 뭐 하려고 주머니에 넣었어?
응, 엄마랑 아빠랑 같이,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같이 그리고 주머니 넣었다. 고구마.
같이 먹으려고 주머니에 넣어놨어? 어, 혼자 먹으니까 미안하더나. 같이 먹고 싶었어?
응.
어, 우리 은유 너무 착하네. 나중에 아빠 오면 하나 나눠줘.
응, 알았어.
음.
엄마는 먼저 줄까 알았지? 엄마는 먼저 줄도 알았지?
엄마는 먼저 줬어?
응? 이제 엄마는 뭐 안 먹어도 돼.
아, 엄마는 아까 줘서 안 먹어도 돼? 아, 맞아. 엄마는 아까 하나 먹었어.
이제 엄마 안 먹어도 12에.
음,
엄마 생일은 28, 200에 가는 거야.
엄마 생일이 그런 거야? 어, 엄마도 처음 알았네.
어? 엄마는 70, 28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 생일은. 안녕해요.
맞나?
빵!